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 내가 어디에 있는지, 지금 걷고 있는지, 차를 타고 있는지, 심지어 몇 시간 동안 그 자리에 있었는지까지 모두 지켜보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공상과학 영화 같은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카카오톡에 이런 기능이 생겼거든요. 지금 이 기능을 두고 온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어떤 분들은 가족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기능이라고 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이건 감시 아니냐며 걱정하고 계시죠. 오늘은 이 새로운 기능이 정확히 뭔지, 어떻게 쓰는 건지, 그리고 정말 켜도 되는 건지 함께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의 이름은 바로 친구 위치라고 부릅니다. 그냥 단순하게 위치만 알려주는 거 아니냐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게 보여주는 정보가 정말 상상 이상이에요. 우선 기본적으로 지금 어디에 있는지 위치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화면에 운동화 그림이 보이면 지금 이 사람이 걷고 있다는 뜻이고, 자동차 그림이 나오면 차를 타고 이동 중이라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숫자까지 표시된다는 거예요. 시속 몇 킬로미터로 움직이는지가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속도로에서 몇 킬로로 달리고 있는지, 빨리 가는지 천천히 가는지가 다른 사람한테 실시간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휴대폰 배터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표시가 나와서 지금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한 장소에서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 시간도 나옵니다. 여기가 집인지 회사인지 학교인지 이런 것도 구분해서 보여주고요. 내 정보를 상대방이 볼 수도 있고 상대방 정보를 내가 볼 수도 있습니다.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무섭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논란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게 시간 제한이 없다는 겁니다. 하루만, 몇 시간만이 아니라 끝없이 계속 볼 수 있어요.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숫자입니다. 최대 스무 개의 그룹을 만들 수 있고요. 각 그룹마다 쉰 명까지 초대할 수 있답니다. 계산해 보니까 최대 천 명의 사람들과 서로 이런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정보가 다 공개되고 있는 거냐? 다행히 그건 아닙니다. 이 기능은 반드시 내가 동의해야만 작동해요. 그러니까 서로 동의한 사람들끼리만 시간 제한 없이 실시간으로 위치와 여러 정보를 나눠볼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은 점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요. 이 기능이 나오자마자 반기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세요. 왜냐하면 우리 가족의 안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손주들이나 어린 자녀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 혹시 치매가 있으신 부모님께서 길을 잃으셨을 때도 바로 찾을 수가 있잖아요. 길을 잘 잃어버리시는 가족분의 귀한 발걸음을 지켜볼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모임이나 약속 자리에서도 요긴하게 쓸 수 있어요. 등산 가실 때, 자전거 타실 때, 산책 모임 같은 데서 각자 움직이면서도 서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니 누가 벌써 도착했는지, 혹시 누가 길을 잃지는 않았는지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의 안부 확인용으로도 참 유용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내가 길을 잃었을 때, 갑자기 쓰러졌을 때 가족들이 나를 찾을 수 있는 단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안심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걱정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가장 큰 논란은 이 동의라는 게 사실상 강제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아내가 여보, 우리 위치 공유하고 지내자고 합니다. 그런데 남편이 아, 그런 건 왜 해? 나 못 믿어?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아내 입장에서는 위치 공유를 못할 이유가 뭐야? 혹시 뭐 숨기는 거 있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죠. 그럼 남편은 할 말이 없어집니다. 별로 내키지 않아도 동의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동의를 하고 나면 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야근한다고 했는데 왜 다른 데 가 있어? 거기서 뭐 했어? 정말 소름이 돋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건 비단 부부나 연인 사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회사에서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팀장이 우리 팀은 외근이 많으니까 위치 공유하자. 그래야 일이 효율적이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직원들 입장에서는 당당하게 싫다고 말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겉으로는 자발적인 동의지만 실제로는 거절하면 좀 이상한 사람이 되는 분위기가 생길 수 있다는 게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미 가정폭력이나 과도한 통제가 있는 관계라면 이 기능이 상대방을 더 옥죄는 수단이 되지 않겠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기능을 어떻게 쓰는 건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기능은 카카오맵이라는 앱이 깔려 있어야 쓸 수 있어요. 우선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위치를 공유하고 싶은 사람의 채팅방으로 들어가세요. 메시지 입력하는 칸 왼쪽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친구 위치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친구 위치 확인하기 버튼이 뜹니다. 이걸 눌러주시고요. 카카오맵에서 로그인하라는 창이 나올 수 있어요. 이미 로그인되어 있으면 이 과정은 건너뛰어집니다. 그러면 동의하기 버튼이 나옵니다. 이 동의를 해야만 위치 공유가 되는 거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선택한 사람에게만 위치가 공유되는 거지, 내 카톡 친구 전부에게 다 공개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동의하기를 누르면 친구 위치 그룹 이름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우리 가족, 산악회 친구들, 이런 식으로 아무 이름이나 입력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 저장하고 초대 메시지 보내기를 눌러주세요. 초대가 완료되면 상대방한테 카톡으로 친구 위치 초대장이 날아갑니다. 상대방도 동의를 하면 그때부터 서로 위치 확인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권한 허용을 해줘야 합니다. 카카오맵에서 실시간 위치를 보려면 설정이 필요하다고 메시지가 뜰 거예요. 위치 접근 허용은 항상으로 해두고 정확한 위치도 켜달라고 나옵니다. 설정하기 버튼을 눌러서 권한 메뉴에 들어가서 위치를 선택한 다음 항상 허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신체 활동 정보 접근을 허용하라는 메시지도 나올 거예요. 마찬가지로 설정하기 누르고 권한에 들어가서 신체 활동을 선택한 다음 허용 눌러주시면 됩니다. 백그라운드 실행 제한이나 배터리 사용량 최적화 같은 것도 나오는데 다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드디어 나와 내 친구의 위치가 카카오맵 지도에 나타납니다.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기능이 있어요. 화면 아래를 보시면 눈 모양의 작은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내 위치 숨기기 메뉴가 나와요. 지금 바로 숨기거나 한 시간 후에 숨겨지도록 예약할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내가 위치를 숨기고 있다는 걸 상대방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내 프로필에 눈 모양 아이콘이 켜져서 다른 사람들도 내가 지금 위치 숨기기를 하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아예 위치 공유 자체를 그만하고 싶다면 화면 아래 점 세 개로 된 아이콘을 누르면 그룹 나가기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이걸 선택하고 확인하면 이 그룹에 있던 사람들한테 더 이상 내 위치가 공유되지 않아요. 만약 여러 그룹에 속해 계시다면 각 그룹에서 다 나가주셔야 완전히 위치 공유가 중단됩니다. 이 친구 위치 기능은 가족들의 안전을 확인하거나 모임 약속을 관리할 때는 분명히 편리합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서 손주들이나 치매 있으신 가족분들을 돌보실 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연인이나 배우자, 직장 동료 사이에서 감시 수단으로 변질될 위험도 있고 사실상 강제로 위치를 공개해야 하는 문화로 흘러갈 수도 있다는 걱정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이라는 게 참 양날의 검 같습니다. 이 기능을 켤지 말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다만 혹시 켜신다면 정말 믿을 수 있는 가족들하고만, 그리고 서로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